어, 저희가 왕푸징에 있는 맛집을 찾았는데요. 저희가 지금 어, 사십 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. 사십일 번까지 불렀고 사십삼 번. A 사십삼.
来，美女，这个我扫码登记一下，这边量体温啊。哎，来，测温，后面有测温器，测一下温度啊。来，报两位。
你好，你好，你好。
慢点，一个
啊，扫码点呀。外婆烤肉，
然后
음, 야채를 시킬 거야. 아, 맛있겠다. 좀 매울 것 같은데? 어, 저 매운 거랑 못 먹는데 매울라나? 베이컨이랑 양배추 볶음이에요. 음, 다행히 안 매워. 안 매워.
아,
음. 이거 엄청 맛있어. 삼겹살이 엄청 맛있어. 어, 밥에 얹어서. 음, 面面放这里吧。
啊，这个
쿠키도 있어?
挺
귀엽다.
有点像鸡丝凉面。
응. 맛있게 생겼어. 매울 거니까. 나 지금 매운 거 못 먹잖아. 대리만족. 네가 대신해서.
是啊，
맛있어?
嗯
음, 好吃啊.
嗯，太好吃了，
맛있겠다.
好吃啊，嗯呐。
아니, 이제 먹방하는 사람이 진짜 이런 매운 걸 못 먹는다는 게, 어, 피부 빨리 나아야 되겠는데. 하나도 안 느끼해.